네, 삼월 십일 시장을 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금일 증시 역시도 그 전일 시장, 사실 미국 시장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동조하던 흐름을 보이지 않겠냐 했지만은 역시나 오늘도 보면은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 개인만 사는 장세가 지속이 됐죠. 그 특히 이제 장중에 그 중국의 물가지수가 발표됐었는데 이게 시장의 예상보다 좀 높게 나오면서 한편으로는 그 물가 상승 압력으로 인해서 예, 긴축을 하는 게 아니냐 이제 이런 식의 해석이 나와서 장중에 조금 투심이 더 훼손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보면 이러한 좀 조그마한 악재에도 시장이 크게 반응하는 걸 보면 예, 시장 참여자들이 얼마나 좀 예민한지를 알 수가 있죠. 오늘 시장을 좀 정리하기 전에 그 어제 중요한 이벤트가 하나 있었는데요. 네, 여기 기사를 보시면 이제 어제 미국 그 국채 삼 년물에 대한 입찰이 있었는데, 아, 다행히 여기 보시면 뭐 예상보다 호조를 보이면서, 그러니까 이제 수요가 좀 괜찮아서 순조롭게 잘 끝났습니다. 이게 한편으로는 사실 지난 그 칠 년, 그 칠 년물처럼 사는 사람이 또 없어가지고 금리를 또 높게 줘야 그 줘가면서 파는 게 아니냐는 이런 시선이 좀 있었지만은 일단은 잘 끝났고, 그리고 내일 예정된 이제 십 년물 입찰도 뭐 아직까지는 무난하지 않겠냐는 컨센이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근데 뭐 이거는 컨센이 그렇다는 거지 뭐 우리가 예측해서 이에 대한 어떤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그 매매를 해볼 수 있는 영역은 아니죠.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긴 하지만은 뭐 에스엘알 같은 규제가 없으면, 그 규제 완화가 없으면 사실 이렇게 삼 년째 시장을 이용해서 간접적으로 그 십 년물을 끌어내는 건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장을 보면 특히 눈여겨볼 점으로 그 뭐 알테오젠 무상증자 소식도 있었지만 네이버랑 이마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특히 오늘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 이마트랑 협력하겠다는 기사들이 대거 쏟아지면서 그 지난번에 이제 정용진 그 신세계 부회장이 그 네이버 사옥에 한번 간 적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 이유가 이제 어느 정도 드러났습니다. 예, 기사를 보시면 네, 여기 이천오백 원, 오백억 원 규모의 이제 지분 교환을 하겠다고 하죠. 그래서 뭐 장중에 사실 이와 관련해서 이마트 측에서 뭐 결정된 게 없다 이렇게 이제 공시를 내긴 했지만 사실 이미 시장은 좀 기정사실화로 받아들이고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보면 네이버는 지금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그 소비자들에게 그 상품을 맞춤형으로 타겟팅할 수 있는 강점이 있고, 반면에 이마트는 그렇게 이제 소비자가 픽한 상품을 대규모 창고를 통해서 빠르게 배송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죠. 그래서 이 둘이 이제 각각의 잘하는 분야를 합쳐서 이제 시너지를 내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둘이 연합하는 이유가 또 다른 이유가 또 있는데, 네, 이거죠. 쿠팡 때문에 사실 이렇게 하는 것도 있을 겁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사실 이번 협업이 그 네이버보다는 이마트가 더 수혜를 입을 거라고 보고 있긴 한데요. 왜냐하면 그간에 이제 사실 이마트가 굉장히 좋지 않은 흐름을 보였지만 이제는 좀 빠져나올 수 있는 모멘텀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그 말이 나온 김에 이마트 얘기를 좀 더 해보면, 근데 이게 이제 이마트 주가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사실 이천십칠 년까지 계속 고공행진을 하다가 하염없이 계속 흘러내리죠. 여기 고점을 찍고 나서 계속 이렇게 원웨이로 하방하는 그 흘러내리는 걸 볼 수 있는데, 이때 당시 그 이마트가 이천십팔 년 초반까지 좋았던 이유를 좀 보면, 이 외국계 자본으로부터 대규모 그 자금을, 그러니까 펀딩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 모멘텀이 아, 이제는 오프라인이 아니라 온라인으로 뭐 하려는 게 아니냐, 이런 기대감이 이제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쓱닷컴을 론칭을 합니다. 그리고 수많은 오프라인 매장들도 만들어내는데, 여기 대표적으로 보면 이제 삐에로 쇼핑이 있죠. 그리고 여기 피케이 마켓이라 그래서 그러니까 뭔가 새로운 것들을 계속 뭔가 이제 생산해 내긴 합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하는 건 좋은데 막상 이제 다음 연도에 이천십팔 년도에 이제 실적을 보니까 쓱닷컴은 매출이 안 나오고 오프라인 매장은 유지비나 인건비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드니까 이것도 실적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아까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이렇게 계속 흘러내리죠. 그리고 이때 또 중요한 이벤트가 하나 있었는데 뭐가 있었냐면, 네, 여기 쿠팡과 관련된 이벤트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때 당시 쿠팡이 이미 손정의 회장한테 대규모 투자를 받았는데 연속적으로 여기 블랙록, 그리고 피델리티, 피델리티는 우리가 피터 린치 때문에 잘 아시잖아요. 이런 어떤 대규모 그 자산운용사들한테 투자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마트 입지가 줄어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쿠팡은 잘 나가는데 이마트는 계속 실적이 안 나오니까 이마트 이제 주가가 좋지가 않은 겁니다. 근데 이제 그런 세월을 계속 지내고 있다가 이제 작년에 이제 이 강희석 대표라는 분으로 이제 대표가 바뀌면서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죠. 실제로 그 이분을 모시려고 그 정용진 부회장이 엄청나게 공을 들였다고 하는데요. 뭐 집도 제공해주고, 그리고 이마트만 지금 대표가 아니고 이 쓱닷컴도 지금 이분이 대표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분이 되고 나서 현재 그 이마트가 체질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뭐 대단한 걸 한 건 아니었고, 쭉 보면은 네, 여기 보면 뭐 여러 가지, 그러니까 돈이 안 되는 것들을 다 정리하죠. 뭐 삐에로 쇼핑이라든지 피케이 마켓이라든지 뭐 부츠라든지 이런 걸 다 정리하고 오히려 쓱닷컴으로 매출액을 늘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이마트가 좀 이제는 플레이할 판이 마련됐다고 보고 있긴 한데, 사실 뭐 이것도 함부로 단정할 수는 없겠죠. 왜냐하면 최근에 논란이 되고 있는 뭐 이런 이제 유통산업발전법 같은 거, 이런 것 때문이긴 합니다. 사실 뭐 이런 거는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러니까 이런 유통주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이런 뉴스들이 나올 때마다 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시나리오를 짜셔야겠죠. 네, 그래서 최근에 좀 정리를 해보면 최근에 이 유통 부분 관련해서 아마존도 뭐 십일 번가랑 같이 시장 진입을 한다고 하고 산업이 전반적으로 좀 경쟁 강도가 심해지고 있는데, 분명한 거는 소비자한테는 좀 좋아지는 건 맞는 것 같죠.
네, 오늘은 간단히 네이버랑 이마트 이슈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일단 내일 그 미국 국채 십 년물 입찰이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좀 보고 이제 방향성이 결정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래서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은 너무 에이치티에스나 엠티에스에 노출되지 말고 내가 보유한 기업이 아니라면 굳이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단발성으로 쏟아지는 뉴스에 노출될 필요는 딱히 없는 것 같긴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